올 시즌 토트넘의 공격수 자원은 손흥민, 솔랑케, 히샬리송, 텔, 베르너, 오도베르, 무어, 존슨, 클루셉스키 무려 9명이었습니다. 과거에 라이벌이었던 아스날은 유망주를 제외하고 6명입니다. 사카, 제주스, 마르티넬리, 트로사르, 하베르츠, 스털링. 현존 1위 팀 리버풀은 디아즈, 누네즈, 살라, 키에사, 각포, 조타 이렇게 6명입니다. 다른 빅클럽들도 공격수 자원은 6명 정도라고 보면 토트넘은 3명이 더 많습니다. 그리고 그랬던 이유는 평균 6명은 있어야 하는데 부상자가 속출하다 보니까 유망주, 임대 다 끌어오면서 활용했다 보니 9명인 겁니다. 다른 팀들도 비슷한 상황입니다. 남의 팀 유망주까지 파악을 하지 않은 것 뿐이죠. 네. 프리미어리그에서는 엔트리가 20명이기 때문에 골키퍼 2명, 그리고 포백, 그리고 미드필더 3명, 공격수 3명 하면 보통 엔트리에는 멀티 포지션 감안해서 공격수는 5명에서 6명이 명단에 오르게 됩니다. 그럼 딱 그 숫자로만 시즌을 치르느냐? 절대 그럴 수 없죠. 경기 스케줄이 주중에 있을 수 있고 강팀은 경기 수가 많고 부상이 생기고 선수가 쉬는 건 당연하기 때문에 이 외의 선수들이 대기를 하고 있고 함께 훈련도 같이 합니다. 토트넘의 상황을 한번 좁혀보면 손흥민이 다음 시즌 우선 떠나죠. 네, 떠나야 하죠. 그럼 8명, 베르너 방출 확정이죠. 그럼 7명, 텔을 영입하면서 히샬리송 입지 더 흔들려 있죠. 그럼 6명. 이 상황만으로도 토트넘은 공격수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토트넘 구단 측에서는 이미 양민혁은 QPR에서 6개월 임대로 뛴 후에 토트넘으로 합류해서 주전 경쟁을 한다고 못을 박았습니다. 그때 되면 양민혁은 18살 선수가 아닌 19살 선수입니다. 프리미어리그에서 19살이면 유망주란 단어 잘 쓰지 않고 실력만 있다면 마음껏 활용되어지는 나이입니다. 베르너 같은 선수도 토트넘에 소속되어 있었고 언젠가는 폭발하겠지 기다리곤 했는데 1년 6개월 동안 주급만 몽땅 받아먹었습니다. 토트넘의 구단주는 장사꾼이라는 건 매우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모든 구단주가 다 그런 거 아니냐고 할지 모르지만 어떤 구단주는 성적, 즉 명예가 더 중요하기 때문에 전력을 끌어올리는 데만 집중적으로 돈을 투자합니다. 그 돈을 투자할 때는 두 가지 경우가 있죠. 즉각적으로 전력을 극대화시키는 경우, 리빌딩을 통해서 점점 전력을 끌어올리는 경우. 네. 그런데 레비 회장은 전력을 극대화시키는데 무게를 둔 적은 손흥민이 토트넘 소속이 된 이후에 한 번도 그런 적이 없습니다. 그랬다면 세계 최고 공격수 30살 선수를 뮌헨으로 떠나는 걸 그냥 둘 리가 없겠죠. 그걸로 받아낸 수익이 1,400억인데 그 돈 잘 쌓아놓았고 더 불려놨겠죠. 1년 뒤에 케인보다 4살이나 더 어린 선수에게 1,100억만 쓰면서 돈을 긁어 모으고 있습니다. 레비 회장이 선수들의 출전을 정하진 않지만 레비 회장이 선수를 제공합니다.
제공한 선수들 중에 감독이 판단해서 유망주든 이적료가 비싸지 않으면서 가능성 있는 선수를 정해서 경기에서 도움이 되게 하고 도움이 될수록 가치가 올라가면서 선수로도 수익을 내는 거죠. 그 가운데 양민혁도 있습니다. 양민혁과 마티스 텔은 딱 한 살 차이입니다. 한 살 차이인데 양민혁의 이적료는 60억, 마티스 텔의 이적료는 900억입니다. 양민혁의 연봉은 3억에서 4억 정도, 그러니까 월 3천 정도입니다. 마티스 텔은 월 5억 정도입니다. 그러면 텔이 양민혁보다 얼만큼이나 잘해야 하는 건가요? 이 정도는 되겠죠. 만약 똑같은 출전 시간이라고 할 때 양민혁이 시즌 전체 한 골 넣어도 텔은 10골 이상은 넣어야 될 것 같잖아요. 그만큼 텔이 양민혁보다 훨씬 잘하는 선수라고 느껴야 하잖아요. 엔지 감독도 그런 뉘앙스를 풍겼습니다. 좋게 말해서 양민혁이 가능성이 있는 선수라는 것만 동의할 뿐 그는 아직 여기 수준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텔과 비교할 때 살짝 비웃듯이 텔은 바이에른 뮌헨에서 뛰고 있던 선수라고 했습니다. 뭔가 출신이 실력보다 더 중요한 듯 말입니다. 실제로 텔은 임대로 온 지 며칠 만에 바로 경기에 투입이 되었고 그 다음 경기는 선발 출전까지 기회를 받았습니다. 이미 무어보다 낫다는 결론까지 낸 걸로 보입니다. 그런데 현지 팬들조차 전혀 동의하지 않습니다. 텔을 영입할 때부터 반신반의 했었고요. 막상 텔의 플레이를 보니까 더 확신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반대로 양민혁이 QPR에서 활약하는 걸 보고 왜 떠나보냈냐고 엔지 감독에게 질문도 했었고 팬들은 커뮤니티를 통해서 양민혁의 활약상을 하이라이트로 올리기도 하고 이번에 어시스트를 올렸을 때도 매우 기대되는 선수라면서 극찬하고 있습니다. 양민혁의 신체 능력과 체력은 이미 일부 리그에서 뛰어도 문제가 없어 보여. 엔지가 지금 무슨 짓을 한 거지? 텔이 민혁보다 낫다고 엔지가 그렇게 말한 거지? 무엇보다 그는 자신감이 넘친다. 제2의 손흥민. 18살의 몸싸움까지 완벽한 선수는 없어. 지금도 충분해. 기대된다. 임대는 큰 도움이 될 거야. 90분 풀타임을 기대하지 마. 그는 30분만 뛰어도 충분해. 이제 곧 19살이 될 뿐이잖아. 그는 드리블보다 슈팅이 더 장점인 선수야. 그를 정기적으로 출전시킨다면 곧 골도 나올 거야. 물론 텔과 양민혁은 경기 스타일도 좀 다르고 포지션도 다를 수 있습니다. 그럼 이 선수는 어때요? 네, 베르너. 네, 풋볼 런던에서는 포스테코글루 감독과 토트넘은 향후 수년간 팀에 도움이 될 영입을 이미 완료했을 수 있다. 토트넘 유망주 양민혁은 QPR에서 첫 어시스트를 기록하며 임대 생활을 매우 유망하게 시작했다. 양민혁은 QPR 임대 4경기 만에 이미 극찬을 받고 있다. 처음 3경기에서 교체로 출전한 후 처음으로 선발 출전한 양민혁은 셰이르의 두 번째 골을 어시스트했다. 챔피언십처럼 피지컬적으로 뛰어난 리그에서 영국 축구를 처음 접한 양민혁이 어떻게 적응할지 의문이 제기됐지만 양민혁은 이미 그 질문 중 일부에 답한 듯하다. 전혀 어색해 보이지 않는다. 스피드, 개인기, 공을 다루는 능력으로 돋보이는 강원의 전 에이스였던 양민혁은 경험 많은 챔피언십 선수들을 상대로 피지컬적으로 잘 대처하고 있다. 공격적인 능력으로 상대에게 진정한 문제를 일으키는 측면에서도 그렇다. 양민혁은 QPR 임대 후 최고의 모습을 보여줬다. 토트넘에서 지켜보던 사람들의 눈을 사로잡았을 것이다. 7월 초 토트넘으로 돌아온다면 양민혁은 포스테코글루 감독 눈길을 사로잡아 여름 친선 경기에서 많은 기회를 받을 것이다. 이미 구단에서는 티모 베르너의 임대 기간을 더 연장하기 어렵다고 보고 있다. 이에 따라 이번 여름 양민혁이 1군 경쟁 순위에서 한 단계 더 올라갈 것이다. 총 120분만 뛰고도 QPR에서 즉각적인 인상을 남긴 양민혁은 토트넘에서도 자신의 이름을 알리고 싶어한다. 지금부터 5월까지 어떤 활약을 보여주느냐가 그 꿈을 이루는 데 중요한 요인이 될 것이다 라면서 독일 분데스리가 올해의 팀에도 선정됐던 베르너를 제치고 1군에 정착할 거라고 내다봤습니다. 자, 베르너가 연봉이 140억입니다. 앞서 언급한 양민혁은요, 3억이에요. <laughs> 레비 웃음꽃 피는 얼굴 그려지십니까? 베르너와 양민혁을 동급의 실력이라고 본다 해도 19살 나이에 토트넘 조커로만 활약해도 그의 축구 미래는 매우 밝아집니다. 사카도 18살에 풀백 자원들 부상으로 기회를 받으면서 2년 만에 지금 최고의 윙어 자리에 올라 있습니다. 그의 연봉은 이미 20만 파운드입니다. 스펜스는 콘테에게 외면받고 토트넘에서 내쳐지기 직전에 엔지 감독 만나면서 기회를 받더니 이미 대활약 전에 재계약까지 해버리면서 손해를 본 상황입니다. 레비만 더 좋을 일 시켜놨죠. 스펜스가 인정받게 된 건 태도의 변화였습니다. 한국인 양민혁은 그런 거 뭐 걱정할 필요도 없죠. 네. 양민혁이 활약을 할수록 레비 회장만 좋을 거라는 거. 네. 거기다 내년에 나고야 아시안게임을 생각하면 이미 뭐 출전은 확정적이죠. <laughs> 네. 손흥민도 토트넘의 배려로 출전했으니까요. 그럼 그 다음은 바로 재계약이 될 것입니다. 양민혁을 이렇게 높게 평가한 것은 QPR에서 실제 경기한 걸 보니까 정말 다르더라라고 판단한 것입니다. 4경기 만에 선발 출전을 하더니 후반 12분 사이토 코키가 머리로 연결한 패스를 받아서 양민혁이 빠르게 드리블 돌파를 시도했고, 이때 상대 수비에게 밀릴 줄 알았는데 오히려 더 저돌적으로 이겨내면서 찬스를 잡고 cutback 패스를 올리면서 공격 포인트까지 올렸죠. 또한 화제가 된 건 오른쪽에서 개인기로 상대 수비의 발 사이 틈으로 볼을 빼내면서 탈압박을 했고, 이내 사이토에게 패스를 빠르게 보내주면서 QPR의 새로운 공격을 불어 넣어주었습니다. QPR의 새로운 공격을 불어 넣어주었습니다. 이런 활약을 했다 보니 영국의 웨스트런던 스포츠는 경기 후에 양민혁은 선발 데뷔전에서 몇 차례 거친 태클을 당하는 등 힘든 순간을 겪었다. 하지만 10대 소년 양민혁은 인상적인 경기력을 선보였고 항상 공격에서 상대 수비의 위협적인 존재였다. 오늘 경기에서 가장 돋보였던 장면은 셰이르의 골을 도운 어시스트였다라고 평가하면서 팀 내 두 번째로 높은 평점 8점을 부여했습니다.
마르티 시푸엔테스 QPR 감독은 폴 스미스가 무릎에 약간의 부상이 있었지만 우리는 양민혁이 선발로 팀에 뭘 보여줄 수 있는지 지켜볼 기회라고 판단했다. 양민혁은 정말 훌륭한 활약을 펼쳤다. 양민혁은 팀에 많은 긍정적인 요소를 가져다줬다. 어시스트뿐만 아니라 1대1 돌파에서도 좋은 모습을 보였다. 양민혁은 다른 리그에서 왔고 영국 생활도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점진적으로 적응할 필요가 있다. 하지만 계속 좋은 수준에서 훈련해왔고 지금까지 보여준 모습에 나는 매우 만족하고 있다라고 극찬했습니다. 이러면 양민혁이 한 선수 직업을 잃게 만든 거 아닌가 좀 모르겠네요. 참. 폴 스미스 4개월만 참아. 양민혁 활약 기대해봐도 되겠죠? 이상 흰수염고래였습니다. 감사합니다.